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눈사탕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것은 제가 이걸 뭐지? 어제 올라갔던 강아지 인형극 있잖아요. 2화 그게 바뀌었어요. 아니, 바뀌었다기보다는 편집을 했어요. 한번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눈사탕입니다. 제가 한 2초 동안 말 없었던 것 같은데 넘어가 주시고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동물 아니고 강아지의 인형극. 요. 아이고, 갑자기 현기증이었다고 한다. 황색 고양이와 검은색 고양이와 하얀색 고양이가 만났다. 그 둘이 싸웠다. 진짜, 아니, 셋이 싸웠다. 둘이가 아니고. 근데 황색 고양이가 이겼다. 황색 강아지가 이겼다. 하지만 하얀색 고양이가 황색 고양이를 쳐냈다. 그래서 승자는 하얀색 고양이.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죠? 네, 지금부터 막장 드라마가 시작됩니다. 왜 너는 나를 만났어? 잠시만요. 네, 계속. 왜 너는 나를 만났어? 왜 나를 아프게 하니? 어느 날 황색 고양이가, 아니, 강아지가 검은색 강아지와 하얀색 강아지를 쳐다보고 있었다. 그래서 하지만 둘은 엄청 친해진 듯했다. 둘은 친해져서 둘이 같이 갔다. 그리고 갔다. 그래서 황색 고양이는 좀 마음이 안 좋았다. 그래서 뒤로 바라보고 있었다. 근데 둘은 고양이가 아니고 강아지. 근데 둘은 황색 강아지를 보고 말았다. 하지만 돌아섰다. 그래서 황색 강아지는 공원으로 옮겨졌지만 끝에 숨을 거두고 말았다. 근데 남은 강아지들은 통곡을 하였다.
우리들이 좀만 잘했어도 얘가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살아났다. 그래서 깨어나줬다, 둘은. 좀 막장이다. 근데 갑자기 어디선가 웅장한 음악 소리가 들렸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 황색 강아지가 말했다. 아, 우리 엄마가 오시는 소리야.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 서서히 드러나는 그의 실체. 그는 바로 인간이었던 것이다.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 뚜뚜뚜 따리란 딴딴 따리란 딴딴 따리란 딴딴 따리란. 그야말로 내장과 뼈들이 다 보이는 아주 괴생명체였다. 하지만 그렇게 엄마는 숨을 거두었다. 그래서 인체 시험하는 대로 보내줬다. 엄마의 마지막 유언. 엄마가 죽으면 인체 실험하는 대로 보내주렴. 부탁이란다. 튼튼 뚜리른 뚜리른 튼튼 뚜리른 튼튼튼튼 뚜리른 뚜르른 뚜르르르르.
네, 여기까지였어요. 근데 여러분께서 재밌게 보셨어야지 제가 이걸 올릴 건데요. 앞으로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써주세요. 재밌다고 하거나 재미없다고 하면, 아니면 그것도 아니면 싫어요나 좋아요로 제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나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봬요.